한 5분 정도 걸었는데 오랜만에 텐트 치는 거라 텐트를 다 쳤습니다. 대박 아닙니까? 뭐야. 근데 큰일 났네. 죽을 것 같네요. 자카입니다, 형님들, 누님들. 저는 이제 낭만을 찾아 캠핑을 하러 갈 겁니다. 내일 바로 배를 타고 다시 부산으로 돌아가야 되기 때문에 버스 타고 터미널로 가서 무거운 짐들을 좀 맡길 수 있는 데를 좀 찾아가지고 맡기고 또 배 타고 캠핑장으로 가려고 합니다. 티켓 사는데 옆에 바로 락커가 있습니다. 여기다가 맡기도록 하겠습니다.
お願いします。
코코 타임테이블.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이게 here timetable 표를 주셨는데 5시 5분 출발이어서 20분 남았네요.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여기 선착장 배 타는 곳입니다. 제가 우미노나카미치 파크 15시 5분에 출발하는 거 타면 될 것 같아요. 4번이네요, 4번 게이트. 시간을 안 보고 왔는데도 다행히도 딱 맞춰서 시간이 있어가지고 다행입니다. 배 조그만하네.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짐이 너무 많아. 이게 maximalist의 삶인가? 널널하게 좋네요. 얼마나 걸릴지 모르겠어요. 일단은 천천히 가보겠습니다. 좀 시간은 많아. 드리죠. ありがとう. 정확하게 한 20분 정도 걸리네요. 제주도처럼 <laughs> 야자수나무 같은 거 있고 여기가 돌고래 막 쇼하고 막 그런 거 같은데 수족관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저쪽으로 가서 체크인하고 가는데도 한 20분도 걸린다네요. 조금 큰일 날 수도 있다라고 생각이 든 게 내일이 토요일이거든요. 나오는 배가 첫 차가 엄청 늦을 것 같아요. 10시 35분? 제가 제대로 본 게 맞다면? 그러면 10시 35분 차 타고 가면은 10시 55분이고 제가 내일 배를 11시까지는 체크인을 해야 된다고 하더라고요. 바로 옆이어서 하면 될 것 같긴 한데 또 뭔가 엄청 빡센 일정이다. 여기는 진짜 제주도 느낌 나면서 바람 시원하고 좋네요. 이 길 따라 쭉 걸어가 보겠습니다. 아, 여기 있네요. 인더파크. 韓国아, 그 인더파크.
ああ。In the park.
아이 캠핑.
Okay. チケット。
아, 오케이 오케이. 티켓 450엔.
In the park. Straight.
아, 오케이. 화장실 먼저 급해서 화장실 먼저 가겠습니다. 그냥 여기다 가방 던져놓고 <laughs> 갔습니다. 아까 보니까 입장료가 450엔이더라고요. 추가로 더 내야 돼요. 아우 시원해. 바람도 시원하고. 네.
한 5분 정도 걸었는데 뭐 이상한 거 엄청 많네요. 저 동그라미는 다른 숙소인데 생각보다 꽤 비싼 걸로 알고 있습니다. 일단 여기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Hello. 캠핑 체크인?
Check-in. So you wanna stay hotel?
아, no. 그 캠핑 사이트. Just tent and.
Ah, tent. Okay, just a moment.
Okay. Yeah, hi. 약. 미팅도 하라고?
Yeah.
아. Hello. 아, hello. 아, 그 캠핑 사이트 이거 체크인?
あ、キャンプサイトのチェックイン。はい、わかりました。
あ、ありがとう。
車ですか？
あ、はい。車。
はい、車はあそこに入れましたか？
あ、OK、大丈夫、大丈夫。
You can go in with your car.
아, no, I don't have car.
Oh, you don't have.
Okay, yeah.
Okay. Okay, I can take you with this card.
아, 오케이.
Please have a seat.
아, 오케이, thank you.
大塚さん、キャンプチェックインです。
아, 여기 바로 앞인데. 아, ありがとう.
はい。
こんにちは.
반갑습니다.
아, 반갑습니다. <laughs> 사장님.
We need a entry fee.
Entrance fee 払ってるらしい。
아,
あ、もうもらってる。あ、
はい。
もう入っチケット買っちゃったらしいので。
티켓 이거.
はい。Change. This is a today only.
아, 예.
This is tomorrow.
아, 오케이.
Okay.
Change? 오케이, thank you. 이거 내일까지 할게요.
This is information.
오케이.
But I don't know.
아, 오케이, 오케이. 아.
This is free site.
아, 오케이.
Anyway, okay.
아, 오케이, 오케이.
Not directly fire.
아, 오케이, 오케이.
Okay. Garbage is a bring. But, Please, please give me.
아, 오케이. 아, 오케이, 오케이. ありがとう. That's it? Finish?
Finish.
Finish?
Finish.
끝. End? Go?
Go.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체크인.
Check okay.
오케이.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여기까지 차도 끌고 올 수 있고 이 짝이 캠핑 사이트입니다. 아무데나 하라네요. 예, 예. 오, 여기 이렇게 전기가 쓸 수 있게 여기 근처에 좋을 것 같은데? 여기 하겠습니다. 어차피 욕장도 여기 가까워서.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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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리야. 아. 얼른 짐을 펴보겠습니다. 아, 오랜만에 텐트 치는 거라 긴장되네. 바람이 너무 많이 불어. 아, 일단 대충 텐트는 쳤습니다. 근데 이렇게 원래 이렇게 떴었나? 안 떴었던 것 같은데. 아이고, 이 구도 오랜만이죠, 형님들.
아, 머리 아파. 아, 몰라. 씨. 하여튼 뭔가 이상하거든요. 대충 할게요. 뭐. 텐트를 다 쳤습니다. 힘드네요. 현재 시각은 5시고 한 바퀴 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가 좋아. 좋은데 멀어. 먼데 좋아. 좋은 게 목욕장이 가까워서 좋네. 엄청. 봤을 땐 생각보다 엄청 멀어 보였는데 5시부터니까 지금 들어갈 수 있네요. 한번 들어가 볼게요. 오. 짜라란 large public bath 대욕장이고요. 일단 여기 샤워 시설이고요. 되게 좋지 않습니까? 아니, 드라이기까지 이렇게 다 있어. 여기까지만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마크까지 진짜 좋습니다. 저 멀리 바다 보이죠? 이따가 좀만 돌아보고 씻고 좀 밥 먹고 하는 게 좋을 것 같아. 여기 장작도 파네요. 장작도. 여기 한 가운데 있는 sanitary house라고 되어 있는데 화장실인데 엄청 깔끔하지 않습니까? 깔끔데스. 뭐 더 이상 돌아다닐 데가 없네. 너무 넓어서. 와, 근데 여기는 진짜 주변에는 뭔가 많다고는 들었는데 뭔가 없네. 안에까지 뭐가 있긴 한데 체력 관계로 안 할게요. 전기줄을 깔다가 아까 대욕장에 계시다 할아버지가 나오는 걸 보고 대욕장을 갑니다. 아니, 경치가 너무 좋아서 찍어 보여드리고 싶어가지고 얼른 가보겠습니다. 지금 대충 짐 챙겨서 얼른 씻으려고요. 대박 아닙니까? 와, 와, 사우나도 할 수 있나 보네. 너무 개운하게 목욕했습니다. 목욕하고 나니까 배고파서 지금 바로 밥 좀 먹도록 하겠습니다. 아우, 배고파.
Where are from?
코리아.
When you
아, Wednesday.
in Japan? Wednesday. Oh, trip?
아, yeah, only three.
Reserve here?
What?
Reserve here?
아, no, no.
Ah, ooh.
아, what?
Not free.
아, not free?
Not free.
아, yeah, I reservation.
Yeah, reservation.
Yeah, reservation.
Oh, okay, okay. <laughs> Oh, excellent.
<laughs> 아, and I go back Korea tomorrow.
Tomorrow. Ah, <laughs> last night.
아, it is last day. Yeah.
<laughs> Many people like the camp.
아, yeah, like yeah, cat, but not more than Japan.
Yes, yes.
Japan more love camp.
Yeah, ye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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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es.
Yeah.
Japanese people like a Korean camper. Very Instagram.
아, really?
Yes, yes, yes.
Who?
Most Koreans are fashionable camper. <laughs> Very fashionable.
아, I love Monbell.
Ah, yes. My friends, Mumbai shop.
아, in Fukuoka?
Yes, Tenjin.
아, Tenjin. Oh, I bought this hat in Tenjin.
<laughs> Thank you. <laughs> Thank you. Yes. Tonight, lonely, but tomorrow, my family coming here.
아, your family.
Yes, yes.
멀리 가시네요. 텐트 멋있다고 해주시고 얘기하고 라인 아이디 좋습니다. 오늘은 혼자 자고 내일은 가족들이 온다고 하더라고요. 좋네요. 뭔가 부럽네. 아닌가? 오늘 금요일이니까 뭐. 아우 몰라. 하여튼 밥 준비하겠습니다. 아우 배고픕니다. 오늘의 술은 아사히, 그리고 오늘의 저녁은 고기입니다. 얼마 안 돼. 이거랑 이거 무슨 부위인지 모르겠고요. 그리고 명란도 준비했습니다. 같이 곁들여 먹을 버섯. 와, 소리 들리시나요, 형님들? 와, 뭐야, 너무 잘 익는데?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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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Cheers. 바람이 엄청 많이 불지만 아! 잡고. 형님들 보이소? 이거 색깔 죽이지? 아까 그 친구가 와서 하는 얘기가 자기가 좀 몇 번 돌아다녀 봤는데 여기 대욕장이 진짜 예쁘다고 그러더라고요. 그리고 다음 주가 다다음 주에 불꽃놀이 막 한다고 하더라고요. 그때 여기 사람 엄청 많을 거라고, 대욕장에서 다 볼 거라고 막. 진짜 바람 많이 부네요. 안 돼! 지켜! <coughs> 와사비 때문에. 나 죽는 줄 알았네. 눈물 나, 눈물. 진짜 눈물 나. 사실 좀 기대가 되는 게 이 소고기 기름이 지금 완전히 있을 거 아니에요. 거기다가 명란을 구워 먹는 거. 이거 대박 아니겠습니까? 형님들 한 입. 대망의 명란. 와, 너무 맛있겠는데? 아, 뜨거! 아! 아, 잠깐만. 아, 좀 따가운데? 뭔가? 잠깐만, 잠깐만. 아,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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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코 그런 거야? 아, 잠깐만. 와, 근데 맛있다. 첫 입을 잘 먹었으니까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이제 씻으러 왔습니다. 누워있다가 양치하고 잘라고 일어났습니다. 별이 엄청 잘 보여요. 한번 또 가볼게요. 대욕장 또 어떻게 되어 있는지 밤에는 또. 느낌의 지구 감성이 있습니다. Home sweet home.
지금 이제 9시인데요. 사실 뭐 할 것도 없고 내일 아침에 일찍 일어나야 되기 때문에 얼른 누워서 그냥 바로 자도록 하겠습니다. 사람들 지나가면서 얘기 소리에 깼습니다. 얼른 준비하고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알아봤는데 여기서 한 40분만 걸어가면 사이토자키라는 곳이 있거든요. 하카타 항으로 가는 배가 있어가지고 3km 정도 걸어가야 될 것 같아요. 거기는 아침 6시부터 있네요. 아침부터 광군이 있을 것 같아서 컵라면 하나 먹겠습니다. 은근히 또 배고프네. 와, 냄새 좋은데? 아, 맛있다. 유부가 진짜 맛있는데? 이만해요. 원래 여기 텐트 있었는데 다 정리했습니다. 얼른 배 타러 가겠습니다. 지금 7시 40분. 시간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 너무 이른 아침이라 안 계시네요. 그냥 갈게요. 원래 들어왔던 문인데 이렇게 돼 있어. 씨, 뭐야. 어째 나가라는 거야? 어쩐지 지도에서 절로 좀 뭔가 빠른 길이 있는데 절로 안 가르쳐주고 다른 데로 가르쳐줬더라고요. 하, 근데 큰일 났네. 지금 구글맵은 또 열로 가라 했거든요. 근데 여기도 막혀있어요 지금. 와, 이거 아까 왔던 데까지 다시 돌아가야 돼 이러면. 여기 오니까 또 화장실 가고 싶어서 화장실 먼저 좀 가겠습니다. 오케이. 일단은 지금 8시거든요. 생각보다 늦어졌어요. 그치만 그렇게 늦은 건 아니다. 그래서 일단 시원하거든요. 굉장히 공기도 그렇고 이제 저의 몸 상태도. 다시 돌아가 보겠습니다. 이게 절로 바로 나가면 되는데 입장료를 받으니까 다 막아놨어. 9시 10분 배가 있는 것 같아가지고 1시간 정도 남아서 천천히 그냥 걸어가겠습니다. 다시 메인 로비 이쪽으로 왔고 여기 오른쪽 길로 가보겠습니다. 여기 이 길이 맞는가 싶다. 아마 맞겠죠? 일단 절로 가다가 뭔가 아닌 것 같아요. 멀리서 봤을 때 일단 잠겨 있어가지고, 그러니까 바리게이트가 쳐져 있어가지고 로비 가서 그냥 물어보겠습니다. 그게 빠를 것 같아. 안 열려? 9시 반부터 17시 반까지라 돼 있는데 설마 이 시간까지 못 나가는 건가? 지금 살짝 식은땀이 나요. 아까 어떤 사람들이 열로 들어왔고, 근데 이게 중요한 게 정문으로 못 나가는 것 자체가 문제인 거잖아. 아니, 나 열로 나가고 싶어. 보내줘, 보내줘. 저기 브릿지가 있는데 전 절로 가는 게 아니라 저 밑에 쪽으로 가야 되거든요. 한마디로 지금 꼼짝없이 갇혔다. 한마디로 큰일 나불었다. 로비 가서 사람 그냥 빨리 찾아내볼게요. 와, 씨, 큰일 났네. 8시 14분. 리.
リーさん。
리.
リーさん。
아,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ありがとう. 겨우 살았어. 드디어 나왔어. 문 열어주셔서 나왔습니다. 와, 씨, 갑자기 또 나오니까 신나네. 이제 이 길로 3km만 가면 됩니다. 9시 15분까지만 가면 되거든요. 한 50분 남았어요. 지금 체력을 최대한 아껴놔야 되는 상황이라 고프로 끄고 딱 가보겠습니다. 아까 왔던 그 길까지 왔습니다. 다시 열심히 달려볼게요. 걸어볼게요. 한 40분 걸었는데 저 멀리 보여요. 지금 목도 엄청 마르고 죽을 것 같네요. 여기가 사이토자키라는 기차역인데, 근데 여기는 사람들만 엄청 사는 것 같아요. 그냥 아파트 건물 같은 거가 엄청 많아요. 그거밖에 없어요, 사실. 아, 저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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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은 것 같아. 9분 뒤에 배가 출발하는 걸로 되어 있는데 배가 없으면 안 되는 거 아니야? Hello. すみません。 하카타 하카타 はい. 나오시네. 아, はい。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카드 쓰는구나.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티켓이 발행되고 있습니다. 잠시만 기다려 주십시오.
여기는 그래도 키오스크가 있어서 다행이네요.
티켓이 발행되고 있습니다. 발권이 완료되었습니다.
아, 보리차. 정확하게 5km 정도 걸었습니다. 개같이 걸었네요. 저기 테이블표가 있는데 9시 15분에 출발해서 30분에 도착한다고 되어 있네요. 가깝고 좋네. 여기가 좀 많이 걸어야 되긴 하지만 싸고 빠르긴 하네요. 어제 탔던 배는 1100엔에 30분이었거든요. 좀 다리 건강하시고 잘 걸으신 분은 여기 배 타고 오는 거 추천드립니다. 도착했대. 연수여서 너무 낭만 있는데? 좋다. 이거는 진짜 배 여행이네요. 배만 4번 탔어. 원래는 엄청 줄을 서는 건가 봐요. 마지막 짐까지 다 챙겼고 걸어서 갈만 하거든요. 커피 하나 사가서 마시면서 천천히 걸어가 볼게요. 아직 시간은 사실 많아요. 이게 힙하다 카페. 아이스 아메리카노 하나 마셔야겠네요. 커피를 받았는데 에스프레소 내리는 소리도 안 났고 맛도 사실 좀 콜드브루 맛이 나거든요. 심리적 가심으로 의심은 해보지만 맛있긴 합니다. 뭐 콜드브루가 비싼 거니 더 좋은 거 오히려 좋아. 50엔 더 이득 봤으니까요. 저쪽으로 가야 되는데 좀만 걸어가면 되네. 영상은 여기까지 하고 언제 찾아올지 모르겠지만 영상 찍으러 어디든 가보겠습니다. 솔직히 이 정도까지 보셨으면 구독과 좋아요는 해주셔야 되는 거 아닙니까? 형님들. 감사합니다.